믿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야고보서 오 장 말씀을 함께 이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 하나님의 은총과 그리고 평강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그리고 질서를 따라 오롯이 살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 위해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저자는 너희가 만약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다면 먼저 기도하고 기쁜 일이 있으면 찬송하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시험과 기도라는 주제로 이 편지를 시작한 야고보는 다시 한번 믿음의 기도를 강조하면서 욕망에 미혹되지 말고 미혹된 자가 있다면 그 미혹된 자를 돌아서게 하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슬픈 일을 당하든 기쁜 일을 당하든 하나님께 그에 합당한 반응을 하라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래서 사람이 흔히 처할 수 있는 세 가지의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처신할 것인가에 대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에 직면했을 때, 그리고 기쁠 때, 마지막으로 병들었을 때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오늘 제목과 같이 믿음의 기도가 언제 절실히 필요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에 고난을 이기는 길은 바로 기도뿐이다 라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이러한 신앙의 여정은 언제나 밝은 햇빛만 비치는 것이 결코 아니죠. 때로는 사막을 걸으며 목말라 지치기도 하고, 때로는 험한 풍파를 만나서 두려움에 떨기도 합니다. 이와 같을 때 우리는 신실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그래서 기도란 자신을 돌아보며 고난을 맞설 힘을 구하는 것이고, 찬송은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즐거움을 감사하는 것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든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 짓는 것이 신앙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난 앞에서 절망하지 않고 때로는 즐거운, 즐거움 앞에서 바로 교만하지 않는 것이죠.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조상들 또한 그들에게도 고난이 있었으며 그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나아갔을 때에 그들의 바로 삶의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성경은 분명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에게 있어서도 고난은 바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통로로 사용됩니다. 뿐만 아니라 고난이 있을 때 우린 온전히 나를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있는데 왜 기도를 하라라고 하실까요? 그것은 고난 가운데 바로 하나님을 찾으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잘 하다가도 시험에 들고 낙심해서 기도를 멈춰버린 상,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기도를 쉬지 않음으로 계속해서 기도로 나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때 기도하는 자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자는 반드시 바로 그 하나님께서 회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다면 바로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슬플 때 기도하고 기쁠, 기쁠 때 찬송하라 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후에 말씀을 살펴보면 공동체 안에 병든 자나 시험든 자가 있다면 지도자에게 가서 기도를 요청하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야고보가 지칭한 장로들이라는 것은 치유의 달란트를 가진 그러한 지도자들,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들이 특별한 어떠한 능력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그 장로들을 통해 고침을 받으려고 그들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들이 교회 공동체를 대표하는 역할을 그 당시에 하였기 때문에 어, 그렇게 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장로의 권위가 아니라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라는 것이죠. 병든 자가 있을 때 교회의 장로들은 교회 장로들을 청하라라는 것은 공동체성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질병으로 그것이 끝나지 않고 바로 공동체 안에서 그것들을 함께 다루어야 한다라는 의미죠. 어떠한 한 지체의 그 고통이 공동체의 바로 고통으로 고통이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공동체 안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강하게 결속되어야 합니다. 약한 지체로 인해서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 되어야 하죠. 이것이 공동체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러한 공동체가 무엇이 있을까요? 다락방이 있을 수 있고 또한 마을 모임이 바로 그러한 곳이 되어야 합니다.
병이 낫도록 서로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문제를 우리 모두의 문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공동체가 성숙한 공동체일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공동체는 지체의 고통에 관심을 가지는 공동체입니다. 바로 그 고통이 함께 전이되기 때문입니다. 지체의 고통이 우리 자신의 고통으로 느껴질 때 그 공동체는 비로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그러한 공동체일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공동체 속에서 함께 아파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할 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동체 속에서 함께 기도하는 바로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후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 기도란 그래서 진실한 마음으로 자신의 처지를 드러내는 행위로서 그런 중에 내면으로부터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사람들 사이에 소통과 그리고 교감을 가져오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신의 허물을 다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는 그러한 기도에는 소통과 교감과 그리고 신뢰와 의지가 투영되어지죠. 이렇게 준비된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질 때 하나님은 병든 자가 있다면 그 병든 자를 구하시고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혹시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진실된 기도는 그 죄까지도 용서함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병이 낫기를 기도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서로의 죄를 고백하는 회개 기도를 한다면 더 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병도 치유될 뿐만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바로 믿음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그렇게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가 분열될 일은 없습니다. 죄를 고백할 정도로 바로 서로가 서로를 믿기 때문입니다. 신뢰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드려지는 그 기도는 얼마나 깊고 넓겠습니까? 기도의 의인들이 넘치는 그러한 공동체, 공동체야말로 응답의 은혜가 차고 넘칠 것입니다.
고난을 이기는 길이 이미 지혜와 기도에 있음을 오늘 이 본문 첫 부분에서 말했던 이 야고보는 이 서신을 마무리하면서도 다시 한번 기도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들을 구원하고 죄사함을 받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서로 죄를 고백하며 이렇게 병 낫기를 기도하라라고 하고 있죠. 이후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기도의 모범으로 누구를 예를 들고 있을까요? 엘리야, 엘리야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엘리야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가 기도했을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지만 비가 오기를 다시금 기도하니 즉시 비가 내렸습니다. 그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는 우리와 같은 본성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이런 특별한 응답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지만 이와 관련된 기도, 비와 관련된 이 기도로 놀라운 증거들을 얻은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특별한 능력을 보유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와 같이 기도하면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일어났던 그 역사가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다만 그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믿음의 기도, 신실한 기도, 정욕으로 구하지 아니한 기도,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기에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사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간절한 기도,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 믿음의 기도, 신실한 기도, 의인의 기도, 인내의 기도, 이웃을 위한 기도, 자기 부인의 기도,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 저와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자신이 어떠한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살펴보면 진리를 떠난 이들을 돌아서도록 그들을 돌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힘써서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죄인을 돌아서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복음을 떠난 죄인이 비로소 주님의 품으로 그들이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필요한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섬겨야 하죠.
혹, 혹여나 실족한 형제 자매가 있다면 그들에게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우리는 더욱더 기도에 힘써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시험 앞에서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이러한 기도를 통해 고난 중에 힘을 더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시대일수록 미혹당하여 진리를 떠난 이들이 분명 생깁니다. 잘못된 가르침도 그렇고 고난 가운데 임하는 시험에 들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혹은 미혹당하여 범죄하는 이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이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문 영혼들을 사망에서 구원받도록 하는 바로 선교적인 사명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바로 지상 명령인 것이죠. 그것이 그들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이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신 것, 그리고 진리를 알게 하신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기도로 섬김으로 다시금 하나님과의 회복이 가능하도록 돕는 일들 모두 너무도 귀하고 복된 일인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이들, 연약한 믿음의 여정에 있는 이들, 낙심된 이들, 고난의 여정에 있는 이들, 모두 모두 그들을 돌보고 함께 품어야 할 이들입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할 일이 여기에 하나 더 있는데요. 그건 바로 진리를 떠나 잘못된 길로 가는 이들을 돌아서게 하는 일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할 때 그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것이며 수많은 죄도 용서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시험과 환난은 시시때때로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버티고 이겨낼 수 있단 말입니까? 오직 믿음의 기도가 우리를 온전하게 할 것입니다. 개인의 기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기도할 때 그 위력이 더 강할 것입니다. 기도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신뢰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서로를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서로를 향한 진실된 기도가 나올까요? 서로의 허물을 스스럼 없이 나눌 정도의 그러한 신뢰 관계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신뢰와 기도의 공동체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구성원 중 한 명이 시험에 들거나 넘어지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체의 그 아픔이 곧 나의 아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시험에 들거나 진리를 떠난 그 지체를 방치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 생명 걸고 그들을 지켜내고 돌이키게 하는 공동체이기를 소망합니다. 신자는 영원이라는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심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당장 내 옆에서 손을 잡아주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신앙의 동역자들이 있음은 정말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이제 흘려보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복음, 복음의 증인으로서 또한 사랑의 전달자로서 세상을 향한 바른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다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